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
안녕하세요, 사신지옥입니다. 이번에 갖고 온 애드온은 트레이딩 카드 애드온입니다. 한번 봐보도록 하죠. 이 애드온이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몬스터들 있잖아요. 몬스터나 저런 몹들을 잡으면 그 카드가 나온다고 합니다. 한번 몹을 죽여서 카드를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칼부터 꺼내겠죠. 다이아검으로. 그 다음에 몹을 한번 소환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몹이 이쪽쯤에, 아니, 자연에 있나? 여기 있네요. 자, 간단하게 영원히 고통받는 좀비로 해보겠습니다. 자, 좀비를 죽여주시면 이렇게 카드가 나옵니다. 이걸 들어주시면 트레이딩 카드 맞나? 네, 트레이딩 카드가 나오고요. 이 카드는 어떻게 쓰냐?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죠. 일단 주민이 필요해요. 주민. 어디 보자. 주민 스폰알이 이거죠. 아, 당락이네. <laughs> 이거 맞네요. 이걸 이렇게 꺼내줄게요. 자, 이렇게 주민을 뭐야. 아, 좀비 주민이구나. 얘도 한번 잡아보죠. 이렇게 나오죠. 똑같네. 좀비 주민이든. 자, <laughs> 아, 좀비 짤 못 봤네, 내가. 자, 이게 주민이죠. <laughs> 자, 주민을 이렇게 꺼내고, 자, 얘한테 거래를 해봅시다. 거래합시다. 거래. 도망가지마. 하면 이렇게 creeper 3마리에 pigman으로 바꿔주기도 하고, 좀비 6마리에 enderman으로 또 바꿔주기도 하고, 이렇게 다양합니다. 이것을 있잖아요. 이 황금색이 가장 좋은 거고, 빨간색이 안 좋은 것 가장 하위권 그런 것 같아요. 이것으로 뭘 할 수 있냐? 금괴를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쓸데없죠. 다이아몬드는 <laughs> 뭘까? 아, 금괴를 바꿀 수 있는데 이 금괴가 다 뭐 할 수 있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정말 쓸데없는 것 같아요. 금괴. 아, 이 말을 직접적으로 하면 안 되는데, 뭔가 쓸데없는 것 같네요. <laughs> 이상 사신이었고요. 앞으로도 더 재밌는 애드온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빠빠.